안녕하세요. 십 년차 직장인 스윙 투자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시장의 금리 이슈와 치고 갈 자리에서 우리 시장이 치고 나가지 못하면서 계속 삼천선 안팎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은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고 개인들도 어, 좀 지쳐서 많이 떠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장에 부안해동하지 말고 묵묵히 원칙을 지켜 매매한다면 다시 장이 좋아질 때 좋은 수익으로 보답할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자신의 단점을 고치고 남의 장점을 습득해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투자자의 사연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사연자가 케이비증권 백리그에서 한 달 수익률을 삼백 퍼센트 가까이 거두어서 어, 일 등을 한 상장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실전 투자 대회에서 우승을 한다는 건 정말 단타와 스캘핑에 대해서 엄청난 고수라는 걸 인정받는 결과입니다. 그럼 이 사연자가 어떻게 이렇게 다시 일어서게 됐는지 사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년 전에는 돈 다 잃고 마지막 보험 해지 금액까지 잃고 정말 희망도 없고 돈도 잃고 자신감도 다 잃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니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꿈만 같기도 하고요. 안 될 때는 정말 생각보다 더 안 됩니다. 실력이고 나발이고 심리에 휘둘리게 되면 자포자기하게 되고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하다가 퇴출이 되더라고요. 저도 깡통을 연속으로 다섯 번 정도 찼지만 정말 돈 천만 원 빌릴 때 일주일 쉬고 이 돈 빌리기 위해서 일주일을 또 고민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천만 원도 사실 와이프 될 사람 보험담보금 천만 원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백만 원에서 현재 오억 가까이 만들어냈고 앞으로 더 성공하고 싶네요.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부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어떤 공부를 많이 해야 하나, 예전에는 차트도 돌려보고 하루에 차트 열 시간씩 봤습니다. 나름 차트 분석한다고 생각했는데 보기는 많이 봤지만 뭐가 맥점이고 뭐가 급소인지 정확한 포인트를 몰랐습니다. 공부는 많이 했는데 무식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요령껏 해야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리석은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서 현명한 공부를 하게 된 비결은 유튜브 개미들을 참고했습니다. 창원개미, jj리더, 하승훈, 생존재테크 이외에도 많지만 그 중에서 창원개미랑 jj리더가 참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생존재테크는 살짝 도움이 되었지만 나랑 매매가 맞지 않아서 큰 도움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매매가 있구나 하고 감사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맥점을 대충 알고 어디서 들어가야 손실을 안 보고 어디서 들어가야 반등이 나올지 호가창 차트 보면서 대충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에 비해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정말 감으로 했습니다. 정말 운 좋게 과거에는 돈을 번 것 같습니다. 현재 손실나는 분들은 이유가 저랑 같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바로 감으로 매매한다 입니다. 눌림목인지 하락인지 구분 못하고 급등 이후 눌림목이라 생각해서 매수했습니다. 눌림목에서 과감하게 매수한다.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알아서 적당히 분할 매도로 이익 실현을 합니다. 급등 이후 눌림목이라고 생각해서 매수했습니다. 그러나 생각과는 다르게 하락합니다. 세력의 속임수다, 나 털려고 한다, 다 필요 없습니다. 기준이 무너졌기 때문에 무조건 매도해야 합니다. 그것도 기계적으로요. 제 기준 그 유튜브들의 기준만 따라서 매매를 해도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눈 뒤집히지 마라. 남과 비교하지 마라. 내 길은 내가 개척한다. 게시판을 보면 하루에도 수백 수천, 많게는 억 단위로 돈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입니다. 나는 아니다. 절대 비교하고 무리수 두지 마라. 하루하루 차근차근 오에서 십만 원이라도 벌다 보면 수익금이 늘어나고 자금이 늘어납니다. 세 번째, 미수 몰빵 신용은 나와 맞지 않는다. 예전에 읽은 글 중에서 절제신공님의 글이기 십 분데 일천만 원 미만에서는 미수를 썼지만 일천만 원 이상에서는 미수를 안 했다고 글을 읽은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가급적 자금이 적을 때는 미수를 이용했지만 삼천 이상에서는 가급적 미수를 쓰지 않았습니다. 양날의 검입니다. 잘하면 큰 돈을 벌지만 실패 시 한방에 훅 갑니다. 네 번째, 분할 매수는 필수, 매도는 한 번에 하든 분할로 하든 상관무. 예전에는 매수는 무조건 한 방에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감으로. 내가 생각한 곳이 맥점이라고 생각했고 그냥 들이댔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운 좋게 돈을 벌었었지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는 엄청난 실패를 봤습니다. 내가 급소라고 생각해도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후 제 생각이 언제든 틀릴 수 있다는 걸 깨닫고 분할로 매매를 했습니다. 대신 십 분할은 안 합니다. 가급적 극소라고 생각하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세 번 넣습니다. 두 번 넣었는데도 생각보다 매도세가 강하고 아니라고 판단될 때는 추가 매수 삼분의 일이 아니라 손절을 합니다. 이때 과감한 판단은 필요합니다. 다섯 번 수익 난 자금은 인출합니다. 언제든지 깡통 다시 찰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인출합니다.
천만 원으로 그달 천오백 벌어서 이천오백이 되었습니다. 다음 달 이천오백만 원으로 해서 돈 벌면 더욱더 금방 성공하고 빨리 될 것 같지만 최소 오백에서 천만 원 인출 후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으로 시작을 권합니다. 돈을 인출하면 여유가 생기고 깡통이 되어도 재기할 수 있습니다. 해보면 아시겠지만 느긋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안 될 때는 쉬어라. 일주, 한 달이고. 지금 생각해보면 이천십구 년 안 될 때는 여행이나 가든지 쉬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고 실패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하루 종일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조급증까지. 그러니 성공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슬럼프가 올 수 있고 언제든지 손실이 날 때도 있습니다. 고수는 그때 그 슬럼프를 이겨내고 다시 수익이 나지만 하수는 여기서 그대로 무너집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과감하게 쉬었다면 더 빨리 일어났지 싶습니다. 친구에게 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할 때 일주일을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매매로 천만 원을 잃을 때는 고민도 없었습니다. 그냥 막 지릅니다. 생각해보면 주식으로 돈 잃는 걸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더 겁내고 조심해야 할 건 전자가 아니라 후자였습니다. 글을 쓰다 보니 빼먹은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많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고 장점을 살려내고 그러다 보면 수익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부는 현명하고 똑똑하게 해라. 무식하게 하지 말고. 그리고 자신이 맥점은 필수로 만들어라. 성공자에게는 우스운 이야기겠지만 현재 실패자에게는 뼈와 살이 될 것입니다. 주말 동안 시간 날 때 많이 생각해 보세요. 이상입니다. 어떠셨나요? 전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특히나 수익금을 빼놓고 시작하는 방법은 정말 심리적으로 큰 안정을 줄 수 있다는 점에 크게 동의합니다. 그래야만 하는 이유는 결국 시장의 방향성을 완벽하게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심리적으로 안정을 느낄 수 있는 분할 매수 또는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들 이번 사연으로 시장이 지지부진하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나만의 방식을 찾고 발전시켜서 단점을 보완한다면 좋은 투자 이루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